할렐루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가 우리 마음이 참 아프게 되는 경우가 대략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사람은 살아가다가 누군가로부터 거절을 당하게 되면 그 기억이 좀처럼 잊혀지지 않습니다. 거의 평생 간다고 보면 됩니다. 또 사람은 살아가다가 손해를 봤을 때, 어떤 누군가로부터 피해를 당했을 때, 그때 그 상처 오래갑니다. 잊혀지지 않습니다. 사람은 얻는 것보다 손해보는 것, 잃어버리는 것에 큰 이 감정의 아픔을 겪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또 살아가다가 이 자기가 관여되지도 않은 일로 인하여 모함을 당할 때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또 사람은 살아가다가 애매할 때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이게 진짜 애매하다, 곤란하다, 그럴 때 사람은 참 힘듭니다. 그런데 이런 것만 가지고도 힘이 드는데 사람은 또 살아가다가 질병을 만납니다. 질병을 만나면 일도 못하고 또 사람들에게 번거롭게 해야 되고 또 물질적인 지출도 많아야 되고 또 이 통증이 아주 사람을 참 힘들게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욥은 왜 자기가 태어나서 어머니의 무릎 위에 받아져야 되겠는가 하는 그런 호소를 하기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 사도께서는 고린도 후서 12장 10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을 살아보면서 약하기도 하고 그리고 능욕도 당해보고 그리고 <clears throat> 궁핍도 당해보고 그리고 박해도 당해보고 그리고 곤고도 당해봤는데 결과는 오히려 그 일로 말미암아 강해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에머슨이 말한 것처럼 사람은 잃어버리는 게 있으면 얻는 것도 있고 얻는 것이 있으면 잃어버리는 것도 있다라고 말씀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clears throat> 여러 약할 때, 오히려 하나님을 더 많이 의지하게 됩니다. 우리 약하면 자꾸 누군가를 의지하게 되지 않습니까? 내가 강한데 누구를 필요로 하겠어요? 약하니까 자꾸 의지하다 보니까, 강한 분을 의지하다 보니까 하나님에게 더 많이 나가게 되고, 그리고 능욕, 업신여김 당하고 무시당하고, 내가 무시 안 당하고 업신여김을 안 당하고 덜 억울하려고 하다 보니까 역시 강하신 하나님에게로 더 많이 나가게 된단 말입니다. 그리고 내가 물질이 아주 많았으면, 뭐 아쉬운 게 없었으면은 하나님께 나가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궁핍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더 많이 나가게 되고, 그리고 누군가 나를 억울하게 핍박하지 않았더라면 그러면 하나님께 안 나가고 덜 나갔을 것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핍박을 당하다 보니까 예수님 말씀하실 때 무릇 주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당할 것이다 라고 바울 사도도 가르치셨지만, 예수님께서도 너희를 누가 핍박하면 이 동리에서 핍박하면 저 동리로 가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핍박을 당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지금 있는 이 자리도 여러 핍박을 당해서 지금 이 자리에 이만큼 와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가 아무 핍박도 안 당했으면 오늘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약할 때, 아주 곤란한 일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다 보니까 우리가 그만큼 더 지혜로워졌고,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도 또 하나님을 남은 생애 동안 더 많이 의지하게 되었단 말이에요. 우리가 여러 가지 불편한, 살아가다가 불편한 일이 다가온다고 하면 이건 또 왜 다가와 가지고 이런 문제가 다가와 가지고 또 이렇게 사람을 힘들게 해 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번 일로 말미암아 또 내가 무슨 이득을 볼 것인가, 이번 일로 말미암아 내가 또 무슨 더 나은 일을 맞이하게 될 것인가, 오히려 기대하면서 바라보면서 기도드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서 너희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